우리 동네 화제 인물을 직접 만나보는 시간이죠. 화제 인물, 당신이 최고예요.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 멋진 카누 선수들인데요. 얼마 전 열린 전국 카누 대회에서 금메달 두 개와 은메달 한 개를 딴 서산시청 카누팀 선수 두 분, 그리고 감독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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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직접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서산시청 직장체육 카누팀 감독을 맡고 있는 박민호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산시청 카누팀 어, 신동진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산시청 카누 선수 안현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 선수분들과 감독님이 들어오시니까 뭔가 스튜디오에 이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어, 서산시청에 카누팀이 생긴 게 얼마 안 됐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건가요?
아, 저희 서산시청 카누팀은요, 그 이천십육 년 일월에 그 감독 한 명, 그리고 선수 세 명으로 첫 창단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서산의 카누 명문인 서령중학교와 서령고등학교 연계 차원에서 저희 서산시청 체육팀이, 예, 카누팀이 창단되게 되었습니다.
어, 네, 그럼 우리 선수분들도 다 서령중고등학교를 졸업을 하신 거예요?
네, 여기 옆에 있는 안현진 선수는 또 서령고등학교 졸업생입니다.
오, 그렇군요. 이 두 선수는 어떻게 합류하게 됐는지도 또 궁금합니다.
아, 그 옆에, 바로 옆에 있는 신동진 선수는 저와 또 친구이자 <laughs> 같이 함께 국가대표 생활을 같이 했던 인연으로 여기 팀에 오게 되었고, 또 옆에 있는 안현진 선수는 저희 서령고등학교 출신으로 또 저희 지역에 워낙 기량도 뛰어나고 또 지역에서 또 선수 생활을 하고 싶은 마음에 제가 또 스카웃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어, 그렇군요. 굉장한데요. 이 신생팀이지만 실력은 또 아주 굉장하시다고 소문을 제가 듣고 왔는데요. 그동안의 이 수상 실적은 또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희가 지난 사월, 올해 지난 사월 국민체육진흥공단 이사장배 전국 카누대회를 시작으로 해서 창단 첫 금메달을 그 시합에서 따게 됐고요.
네. 네.
그리고 전국 규모 세 개 대회에 나가서 금메달 다섯 개, 은메달 네 개를 예, 획득하면서 서산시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정말 굉장한데요. 이 단기간에 이렇게 수상을 또 많이를 하셨네요. 이번 전국대회에서도 또 좋은 성적을 거두셨죠. 이 제십삼 회 백마강배 및 전국 산, 카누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 두 개, 은메달 한 개 이렇게 또 획득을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셨는지 우리 선수분들께 또 여쭤볼게요.
소감은 제가 하겠습니다.
예.
네.
<laughs> 저희 지난 오월부터 서산 지역에 가뭄이 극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원래 훈련을 하던 서산 지역의 성암저수지에서 훈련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타 지역에 가서 전지훈련을 이번 대회까지 하고 그 안 좋은 여건에서 경기를 하다 보니까 뭐 되게 어려운 점이 많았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메달을 따다 보니까 예, 서로 저를 포함해서 저희 팀원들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또 이렇게 원래 하던 곳에서 벗어나서 다른 지역 가면 또 어려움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또 어디 어디에서 이렇게 전지훈련을 하셨어요?
어, 지난 오월부터 팔월까지 두 차례 저희가 전지훈련을 갔다 왔는데요. 첫 번째는 어, 강원도 화천 파라오 쪽으로 갔다 왔고요.
네.
두 번째는 요번에 열린 어, 백마강으로 예, 전지훈련을 갔다 왔습니다.
그렇군요. 또 여기저기로 멀리 멀리 다니셨네요.
네.
네, 이 경기를 하면서 좀 어려웠던 점이 있었을까요? 위기의 순간도 찾아왔을 것 같아요.
이번 시합을 하면서 가장 좀 어려웠던 점은 아무래도 이제 시합 전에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예, 부여 지역에 비가 많이 내렸고 또 어, 물도 많이 흐르는 상황 속에서 시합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좀 어려운 점이 좀 있었고요.
네.
날씨도 상당히 더웠습니다. 막 삼십육 도, 삼십칠 도까지 올라가는 그, 예, 무더위 속에서 또 아무래도 이제 경기를 하다 보니까는 많이 좀 지치고 힘들었습니다.
그랬죠. 음, 맞아요. 또 물 위에서는 중심을 잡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데다가 음. 이제 또 노를 젓고 이러면은 집중력도 계속 잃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이 시합 전에 혹시 나만의 징크스라든지 좀 습관 같은 게 있나요? 좀 잘 될 수 있는 비법이랄까요? 이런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비법이라기보다는 시합 전에 꼭 샤워를 하고 나가야 됩니다.
네.
예, 찬물로, 예, 찬물로 샤워를 하고 나가야 좀 이렇게 좀, 예, 상쾌한 기분으로, 예, 시합을, 예, 뛰는 게 버릇입니다.
아, 왜죠? 네. 아.
그게 조금.
몸을 좀 깨끗하게 하고 찬물을 개운하게 샤, 네, 하면 좀 그렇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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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도움이 되는군요.
예, 예.
우리 안현지 선수는 또 어떤 비결이 있는지, 좋은 성적을 거두는 비결이 있을까요?
음, 비결이라고 하면은 어, 이번 대회를 말씀드리자 그러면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이 많이 흘렀잖아요.
네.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강이 흐르면 어, 적응하기가 힘들었어요. 적응하기 힘든데 이제 서산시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신 덕분에 그죠, 전, 전지훈련을 좀 빨리 갔어요.
오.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미리 가서 타 선수들보다 빠른 적응을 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시합에서는 뭐 좋은 성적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네.
예.
어, 유비무환의 자세로 또 미리 가서 연습도 하시고 준비를 하셨던 거네요. 네. 그러면 이번 이 대회에 좀 자세히 얘기를 나눠볼게요. 사 일 동안 이 대회가 열렸는데, 어, 첫날에는 또 이백 미터 단거리 종목에서 은메달을 획득을 하셨는데 그 금메달과 차이가 영 점 이칠 초였다고요.
네.
아, 그때 좀 마음이 좀 어떠셨을지 궁금합니다.
아, 정말 시합을 밖, 이제 하는 선수도 힘들겠지만 밖에서 응원하는 지도자 입장에서도 상당히 떨리는 시합이었거든요.
네.
이제 라이벌인 그 충북도청 팀과 영 점 이칠 초 차이로 지긴 했는데 점점 그 차이가 줄어들고 있어서 예, 저희가 좀 그래도 치-, 비록 시합에서는 졌지만 좀 한편으로는 좀 자랑스럽고 뿌듯한 경기였습니다.
네. 네. 어, 또 지켜보는 감독님 마음은 또 그러셨군요.
예. 네.
우리 선수들은 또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거의 동시에 들어오는 거 아닌가요?
네, 거의 동시에 들어간 거랑 다름없는데요. 어, 그 이백 미터 같은 경우에는 단거리 종목으로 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사실, 어, 저희 두 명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전용 선수이다 보니까 사실 이백 미터 그쪽 선수들은 이백 미터 전용 선수들이거든요.
네. 아. 네.
예, 그러다 보니까는, 어, 좀 불리한다면 좀 불리한 조건으로 시합을 뛰었는데 그래도 시합을 점점 뛰면서 초, 초를 지금 줄이고 있거든요. 뭐 다음 시합, 그 다음 시합에는 예, 이길 수 있, 있을 거라는 예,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아, 또 이렇게 대회 얘기를 또 들어봤네요.
예. 예.
네, 우리 감독님이 보시기에는 안현진 선수 그리고 신동진 선수의 강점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아, 우선 저희 옆에 있는 신웅 선수는 그 저희 카나디안 종목에서 나이가 제일 많습니다. 네, 그럼에도 올해 사월에 열렸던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당당히 랭킹 일 위를 차지하고 우승을 하였습니다.
네.
그 정도로 정말 꾸준하게 몸 관리도 잘하고 성실한 선수입니다.
와, 정말. 네.
그, 예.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아까 그 대회 첫날에는 정말 영 점 이칠 초 차이로 은메달을 따셨지만 대회 다음 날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천 미터, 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또 당당하게 수상을 하셨잖아요. 정말 축하를 드립니다. 아, 그러면요, 감독님. 우리 안현진 선수의 장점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희 안현진 선수는 이 보시면 알겠지만 타 카누 선수들보다는 체-, 작은 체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등한 체력과 기술력이 뛰어나거든요. 그게 정말 저희 안현진 선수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건장하시고 이렇게 보이는데 또 작은 체격으로 분류가 되는 거예요?
네, 키가 아무래도 좀 저희 신동진 선수나 그 신동진 선수처럼 좀 어느 정도 키가 좀 있어야 좀 더 유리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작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더 연습과 훈련으로 그것을 극복을 해낸다는 게 더 놀라운 것 같습니다. 우리 선수분들과 그리고 감독님, 어, 서산시청 카누팀의 앞으로의 목표도 궁금한데요. 한 분씩 개인적인 목표와 또 팀의 목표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감독 입장에서 팀의 목표를 말씀드리자, 말씀드리면요. 일단 앞으로 가까이에 있는 저기 시월에 충북 청주에서 있는 제구십팔 회 전국체전에서 꼭 금메달을 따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내년에 있는 아시안게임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이제 두 선수들이 국가대표로 선발되어서 꼭 메달을 따는 게 제 팀, 제 팀의 목표입니다.
어, 국내 대회를 넘어서서 아시아까지 꼭 석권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신동진 선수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팀의 목표는 우선 올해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금메달이 목표고요.
네.
우선 어, 개인적인 목표는 어, 더 나이 많이 먹어도 어, 열심히 하는 운동선수로 남고 싶습니다. 그게 개인적인 목표예요.
어, 시간이 조금 더 흐르더라도 계속 유지를 하면서 이어나가고 싶은 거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우리 안현진 선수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개인적으로 해마다 부상이 좀 많았었는데요. 올해는 어, 여기 감독님하고 저희 같은 팀원들이 세운 목표를 부상 없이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 짓는 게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또 이렇게 우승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상 없이 건강하게 네.
예.
운동을 해나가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예.
네, 건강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선 오랜 기간 동안 가족들과 떨어져서 전지훈련 하는데 정말 불평 불만 없이 성실하게 훈련에 임해서 항상 좋은 성적 내주는 저희 선수들한테, 저희 서산시청 카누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네, 아, 이 감사한 마음을 전해주셨네요. 우리 신동진 선수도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요번에 저희 합숙소를 따로 좋은 곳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네.
서산시에서의 많은 또 지원해 주셔서 또 더 좋은 조건에 또 몸 관리도 잘하고 또 좋은 조건 더 멋지게 운동하라고, 예, 아파트로 새로, 예, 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예, 전하고 싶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우리 안현진 선수도 부탁드릴게요.
예.
예, 저는 이제 이 자리를 비롯해서 음, 늘 지원해 주시는 시장님과 서산시 시장님과 그리고 체육진흥과 이제 직원분들과 그리고 늘 응원을 해주시고 성원을 아끼지 않아주시는 서산 시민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또 주변에서도 굉장히 응원을 많이 해주고 진심으로 잘 되기를 바라는 거 아닐까요?
예.
<laughs> 네, 앞으로도 좋은 소식 있으면 충남방송에도 자랑해주시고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제의 인물 당신이 최고예요. 지금까지 서산시청 카누팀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